네, 2025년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한 해 꽃담다육스토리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올해는 또 새해에는 나를 위한 작은 여유도 하나쯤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새해 선물처럼 예쁜 화분들 천천히 또 감상하시면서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일전에 판매를 했던 돌담분입니다. 화분이 이제 없어요. 이렇게 딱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빨간 꽃, 보라꽃이 있어요. 가격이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어요. 13입니다. 입구 13이고요. 높이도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2종 이렇게 해가지고 48,000원에 무료택배 안 되지만 해드릴게요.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네, 2종에 48,000원. 가벼우면서도 아주 군생도 신기 좋습니다. 무겁지가 않아요. 예쁩니다. 화분 참 예쁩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공방분입니다. 자그마한 화분이면서 이렇게 빨간 포트 하나씩 좋습니다. 입구 6.5 정도 보시면 돼요. 6.5고 키도 6.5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토마루라고 돼 있습니다. 토마루분입니다. 깔끔하죠? 화분 아주 예쁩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19,000원씩입니다. 19,000원씩 4종이면 76,000원이지만은 할인해서 70,000원에 가겠습니다. 맨 앞줄에 놓고 쓰시기 좋아요. 깔끔하니 예쁩니다. 아주요. 70,000원에 이렇게 깔끔한 애들입니다. 꽃바구니가 있는 애들이죠. 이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네, 4종에서 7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토마루분입니다. 그림분이죠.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요. 이런 애들이 공이 더 많이 들어갔어요. 뒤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요거 한 개당 19,000원씩입니다. 3종 묶겠습니다. 이렇게 3종에서 57,000원이지만은 요것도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가요 6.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6.5 정도 됩니다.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 아주 예쁩니다. 깔끔하게 예쁘게 나왔어요. 화분이 아주 예쁩니다. <laughs> 3종에서 57,000원이지만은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토마루 공방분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예쁜 애들 올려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다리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전 두께 적당히 좋습니다. 토마루는 상당히 고급스럽죠. 예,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꽃과 여인의 뒷모습을 그려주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한 개당 23,000원씩입니다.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입구 사이즈가요 9cm 보시면 됩니다. 웬만한 애들 다 심어요. 9cm에다가 높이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5종 가겠습니다. 5종 하면 11만 5천원이에요. 11만 5천원이지만은 10만원에 가겠습니다. 5종에 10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런 애들은 5개 나란히 놓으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5종에서 10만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했습니다.
네, 읍내꽃집분입니다. 자그마한 사이즈죠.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가요, 한 7.5 정도 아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7.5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높이는 한 8.5 정도 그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다리도 이렇게 늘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한 개당 25,000원씩, 3종이면 75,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네, 65,000원에 갈게요. 3종이에요. 네, 65,000원 가겠습니다. 정스분입니다. 정스분이 이렇게 또 예쁜 그림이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스 그림 예쁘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그림입니다. 아가들 있는 그림도 귀엽습니다. 상당히요. 이 사이즈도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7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8cm 보시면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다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18,000원씩입니다. 4종이면 72,000원이지만은 할인하겠습니다. 할인해서 4종에 68,000원에 갈게요. 68,000원 가겠습니다. 한 개당 17,000원씩 계산한 거죠. 그러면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빨간 포트 하나씩 딱 좋을 것 같아요. 요거 1번 세트고요. 2번 세트는 그림만 봐주세요. 요건 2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갈라머리 소녀가 있고요. 또 이런 애가 있습니다. 요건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 이렇게 하겠습니다. 1번, 2번을 같이 가지고 가셔도 더블되는 그림이 없어요. 전부 다 조금씩 다릅니다. 다 그림이 다르네요. 네, 4종에서 68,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선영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이에요. 깔끔하죠. 선영공방분이 원래 좀 깔끔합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군더더기가 없어요. 화분이 두께 적당하고요. 굉장히 견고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요. 또 안에는 보석 박을 자리를 미리 만들어서 이렇게 파주신 거예요. 자리를 만들어서 쏙쏙 박았습니다. 얘네들 원개 한 개당 18,000원짜리지만은 오늘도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18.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9.5? 10cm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18,000원씩 4종이면은 72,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72,000원이지만 4종에 60,000원에 갈게요. 4종에 60,000원 가겠습니다. 네, 수제공방분은 이런 애들은 한번 갖다 놓으시면은 오래오래 두고 보실 수 있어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주요. 네, 4종에서 할인 많이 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은빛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분입니다. 화분 너무 예쁘죠? 롱분입니다. 이렇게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그런 롱분이에요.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꽃들이 있고요. 사이즈가 8.5, 9cm가 좀 못 나와요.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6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80,000원짜리입니다. 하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요거 70,000원에 갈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애들은 두 개도 안 나오는 애들이에요. <laughs> 수제공방분에 진짜 묘미가 있는 애들이죠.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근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이런 애들 갖다 놓고 화분아 다육이 안 신고 그냥 바라만 봐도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한 8만원이지만은 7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크리스탈 공방 화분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이렇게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그림이 사방팔방 다 있습니다. 뒷부분까지 그림이 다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63,000원입니다. 두 가지 색깔이 컬러가 나왔어요. 뒤 옆모습이고요. 앞모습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합니다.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63,000원씩이지만은 2종을 같이 묶을게요. 묶어서 할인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3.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63,000원이지만은 55,000원씩 갈 거예요. 2종 해가지고 11만원에 가겠습니다. 63,000원씩 2종이면은 126,000원이지만은 11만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요. 이렇게 아주 큼직하니 좋습니다. 종이컵을 이렇게 놨을 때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입니다. 2종에서 할인 많이 해서 11만원 가겠습니다. 네, 너무 예쁜 화분이죠. 작품입니다. 얘네들이요. 오리날다 화분입니다. 오리날다 화분이 이렇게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맛이 있어요. 이렇게 봐주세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 11만원짜리지만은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입구 사이즈가요. 한 11.5 정도, 외경은 한 12.5 정도 보시면 됩니다. 높이는 한 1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11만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할게요. 요거 11만원이지만은 오늘 <laughs> 마지막 연말 선물로 9만원에 가겠습니다. 연말 선물로 9만원 갈게요. 네, 오늘 하루방 이렇게 하겠습니다. 11만원이지만은 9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조금 더 크죠? 키도 있고 이렇게 아주 근사합니다. 위도 봐주세요. 옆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요. 13.5 정도, 외경 13.5 정도 보시면 되고 키는 한 16 정도 보시면 15.5, 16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12만원이지만 요것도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12만원이지만은 10만 5천원에 갈게요. 10만 5천원 가겠습니다. 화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거 작품이에요. 이런 애들은요. 진짜 작품입니다. 근사합니다. 아주 멋있죠? 다육이를 안 신고 바라만 봐도 고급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네, 오리날다 분입니다. 근사한 분이죠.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화분이 생긴 형태도 예쁘고요. 주물럭 스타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10만원짜리예요. 요것도 입구 사이즈가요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11.5에다가 키는 한 13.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사합니다. 멋있죠? 이런 분입니다. 아주요.
오리날다분이고요. 요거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10만원짜리지만은 오늘 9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9만원에 가겠습니다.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화분이에요. 이 화분들은요. 네, 꽃담 화분입니다. 꽃담 이렇게 예쁜 화분이죠. 생긴 형태 한번 봐주세요. 생긴 형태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요. 이런 볼록하고 위로 올라갈수록 전쪽을 살짝 이렇게 늘려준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빨간 포트 하나씩 딱 좋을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가요 7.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굽다리도 시원하게 있습니다. 한 개당 2만원씩이에요. 3종이면 6만원이지만은 할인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화분 속에는 또 이렇게 예쁜 반짝반짝거리는 보석도 박혀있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예뻐요. 깔끔하고 예쁩니다. 그죠? 다육이하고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다인공방분입니다. 그림분이 나왔네요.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굽다리 화분이 튼실하게 나왔어요. 굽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돼 있고요. 전쪽을 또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입니다. 5종을 묶었어요. 한 개당 12,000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 8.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8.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어떤 거는 조금 이런 건 좀 크게 놓은 것 같아요. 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그러네요. 0.5 정도 오차 있습니다. 네, 12,000원씩 5종이면 6만원이지만은 할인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화분이 튼실해요. <laughs> 튼실한 화분입니다. 네, 신상은 본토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이 나왔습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전쪽을 이렇게 벌려준 이런 분이에요. 이렇게 꽃잎까지 벌려준 분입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눈마름 좋게 생겼습니다. 본토공방분이 가볍죠. 무겁지가 않아요. 입구 사이즈가요 12 보시면 되고요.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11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6,000원씩이고요. 4종이면 64,000원이지만은 6만원에 가겠습니다. 군생들 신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쪽으로 살짝 벌려줘서 식재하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깔끔한 맛이 있어요. 가볍습니다. 그리고요. 무난하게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군생 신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4종에서 할인해가지고 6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깔끔한 화분입니다. 신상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스키가 살짝 있으면서도 굽다리 이렇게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그림이 아주 은은하면서 예쁘네요. 요거 한 개당 26,000원씩입니다. 가격도 괜찮아요. 입구 사이즈가요 9cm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12.5 정도 보시면 돼요. 이런 분입니다. 깔끔해서 다육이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때가 타는 재질도 아니고 그래서 아주 예쁘네요. 두 개씩 갈게요. 2종 해가지고 5만원씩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5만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애들 봐주세요. 약간 속박이 형식으로 만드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한 개당 26,000원씩 계산하겠습니다. 내경이 9cm 보시면 돼요. 내경 9cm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사실은 외경을 따지면은 한 11 정도 됩니다. 내경이 9cm입니다. 요것도요. 이렇게 해가지고 2종해서 할인해가지고 5만원 가겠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예뻐요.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은하면서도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2종에서 5만원 가겠습니다. 바탕이 아이보리 바탕이라서 다육이를 심어놓으면 깔끔하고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네, 깔끔한 화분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주물럭 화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안에 보석이 박혀있는 이런 분입니다. 생긴 형태 봐주세요. 생긴 형태 예쁩니다. 아주 전쪽을 살짝 이렇게 벌려줬어요. 요거 두 개는 14,000원씩 계산했습니다. 14,000원 계산했고요. 요거는 소파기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소파기 스타일로 나왔어요. 요거 두 개는 19,000원씩 계산했습니다. 14,000원짜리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또 키는 10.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 두 개 하고 또 속파기분 두 개. 요거는 입구가요. 내경을 잴게요. 8cm 보시면 돼요. 8cm 보시면 됩니다. 높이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부 계산하니까는 요거 19,000원, 14,000원 계산했습니다. 66,000원이 나와요. 할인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당 12,000원씩 분이 계산 안 한 거죠. 가격도 좋고 한 개당 15,000원씩 계산한 거죠. 가격도 좋고 너무 괜찮습니다. 화분이요. 예쁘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네, 큼직하고 또 사이즈가 좋은 롱분입니다. 요즘 에오니엄 속에도 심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생긴 형태도 아주 예쁘고요. 늘씬합니다. 키 한번 볼까요? 키가 22 정도 보시면 돼요. 22 정도, 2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는 14 보시면 됩니다. 입구 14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48,000원이에요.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만 낮게 48,000원씩 가겠습니다. 두 개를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90,000원 할인해서 90,000원 드릴게요. 두 개 나란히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이종 나란히 놓고 쓰시면 아주 근사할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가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후릴로 돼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단지 스타일로 돼 있고요. 사이즈가 큼직해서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군생도 시키 좋겠죠? 이렇게 깔끔한 화분입니다. 한 개당 요거 35,000원짜리예요. 오늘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근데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서 신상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전쪽에 다 이렇게 돼 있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0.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할인해 가지고 3만원씩 하겠습니다. 3호씩 4종이면 14만원이지만은 12만원에 갈게요. 그러면 한 개당 3만원씩 쳤죠? 3만원씩 계산했습니다. 사이즈가 좋아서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요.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보석을 놓을 자리도 홈을 파가지고 안에다가 쏙쏙 박아준 그런 분이에요. 전쪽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식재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할인 많이 해드렸어요. 네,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전쪽을 살짝 이렇게 위로 올려줘 가지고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예뻐요, 아주요. 가격도 좋고 화분도 튼실하게 나왔습니다. 입구 8cm, 8.5 정도 보시면 돼요. 외경 8.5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굽다리도 시원하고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한 개당 15,000원씩, 4종이면 6만원이죠. 할인하겠습니다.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종이에요. 다육이 신기 가장 빨간 포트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그런 애들인 것 같아요. 네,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이렇게 예쁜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선영공방 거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한 개당 3만원짜리지만은 4개를 4종을 이렇게 나란히 놔야 예쁠 것 같아서 4종으로 묶어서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네, 입구 사이즈가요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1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3만원이면 12만원이지만은 25,000원씩 하겠습니다. 25,000원씩 계산해서요. 4종에서 10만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했습니다. 네, 낮게는 3만원씩 나가겠습니다. 4종 가져가시면은 나란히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네, 군생 신기 좋은 화분이죠. 가벼우면서도 사이즈가 크고 또 예쁘고 또 가격도 괜찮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깔끔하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에요. 한 개당 25,000원씩입니다. 그리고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0.5 정도 보시면 돼요. 10.5에다가 키는 13 정도, 13이 넘습니다. 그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가벼워서 좋아요. 이런 애들 한 개당 25,000원씩입니다. 4종에서 이렇게 10만원에 가겠습니다. 4종에서 10만원 가겠습니다. 만약에 4종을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제가 오늘 서비스 하나 좋은 거 드릴게요. <laughs> 요거 하나 가겠습니다. 요 화분이요. 요거 3만원짜리입니다. 요 화분 뚱딴지분 하나 딱 하나가 있어서 요거 서비스분 같이 드릴게요. 4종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요거 하나 가겠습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가요 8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4.5, 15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서비스를 하나 가겠습니다. 딱 한 점이 있네요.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시면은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세요. 문자가 힘드신 분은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다가오는 새해에도 꽃담 화분과 같이 마음 편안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구독을 눌러 놓으시면은 화분 영상을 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